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오늘은 영업 고수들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공유하는 이유는 어, 양재역에 왔는데 뭐 하나라도 저도 영상 뽕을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느낀 점도 있고, 원래 느낀 점은 나눌수록 풍요로워진다. 어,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을 돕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지만 가장 많이 배우는 사람은 저라는 걸 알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나를 위해서 공유를 합니다. 어, 제가 느낀 영업 고수들은 첫 번째, 어, 결국에 가장 강력하게 느낀 것은 고객을 자신의 팬으로 만들어 버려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고객의 호감을 잘 산다. 어떻게 사느냐? 눈 인사와 미소와 친절. 이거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셀링, 파는 것에만 집중하지 않고 나의 니즈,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에 집중을 해주더라. 어, 일례로 뭔가를 사기, 내가 뭔가를 알아보러 갔어. 근데 오늘은 사고 싶지 않아. 근데 자꾸만 팔라고만 그래. 그러면은 어때요? 마음이 부담스럽죠? 어, 억지로라도 팔 수는 있더라도, 어, 그렇게 이제 억지로 사게 되면 기분도 안 좋고 거기를 안 가게 되죠. 그래서 고객이 고민할 때는, 어, 물론 이제 클로징 하는 것도 스킬이에요. 어, 그 이제 잡아 당기는 클로징도 필요한데, 경우에 따라서는 고객이 고민이 많고 좀 오늘은 결정이 조금 어려운 상황이라면, 어, 지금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고객을 충분히 이해해주고, 아, 고객님 혹시 어떤 게 고민이 되세요? 아, 충분히 생각해 보시고 편안하게 연락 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오히려 고객이 신뢰도가 그 상대방에게 상, 상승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고객 같은 경우는 사실 한 군데서만 알아보고 결정하기보다는 여러 군데를 알아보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부동산 한 군데만 가고 결정합니까? 수십 군데 가보고 결정하지. 그리고 차 같은 경우도 한 군데서만 보고 삽니까? 여러 군데서 보고 사지. 이렇듯이 어, 가격이 좀 있거나 아니면 상품, 핸드폰 같은 경우도 여러 업체를 비교해보고 사잖아요. 그렇듯이 고객은 비교해볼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 심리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비교해보고 와라. 어떤 곳을 비교하든지 내가 너보다 그 곳보다 더 좋은 서비스를 해줄게. 내가 더 너에게 기분 좋은 서비스를 만들어줄게. 이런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영업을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시더라. 그래서 사실 어, 세일즈, 모든 것은 세일즈예요. 세일즈를 잘하시는 분들, 세일즈를 오래 하신 분들, 연차가 뭐, 어, 계속 쌓이신 분들은 기가 막히게 이걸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친절은 이미 필수고, 어, 눈을 쳐다보면서 인사를 해주시고 또 미소도 지어주시고, 어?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하더라. 그런 거를 느꼈고요. 두 번째는 고객이 뭔가 이렇게 요청을 하잖아요. 요청. 요청을 했을 때 웬만하면 오케이를 해주시더라. 그리고 만약에 오케이가 안 되는 부분이야. 그러면 아, 제가 한번 알아보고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그렇게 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여기 제가 옛날에 생생정보마당에서 랜선집들이를 할 때 처음으로 촬영한 곳이거든요. 와, 이곳이구나. 여기가 양재역 바로 옆에 있었네. 신기하다. 건물주가 그대로 있으려는지 궁금하네요. 어쨌든 그래서 안 되는 거 알아. 그래도 고객이 요청하면 바로 안 된다고 하면 기분이 일단 잡치거든요. 그러지 말고 아, 그 부분은 제가 한번 어... 한번 잘 되도록 이야기를 해볼게요. 노력을 해볼게요. 근데 상황상 이러이러한 점이 있어서 아, 좀 너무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하고 끊고 다시 전화해서 실제로 알아보고 안 되면 안 된다. 어? 그리고 실제로 안 된다. 이렇게 전달해주면 고객이 수긍을 하잖아요. 근데 해보기도 전에 안 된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 어, 이 사람은 해보기도 전에 안 된다고 하는구나. 이 사람은 내 편이 아니구나. 이런 인식이 심, 심겨서 어, 조금 이제 서운하단 말이에요. 괜히. 와, 진짜 신기하다. 옛날에 하, 그때 오 년 전인데 아직도 있네. 건물주님 잘 사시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데 고객이 화났을 때 이분들은 대처하는 게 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막 화내고 좀 예민하게 군다. 어, 저도 화낸 경우도 있고 저도 예민하게 반응했던 적 많거든요. 근데 이분들, 영업을 오래 하신 분들은 어, 화를 쉽사리 내지 않고 내가 대답할 수 없는 문제야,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야. 그러면 아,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네요. 제가 한번 전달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어, 결국에는 고객이 제시를 하게 만들더라고요. 어? 어떤 문제가 생겼거나 어떤 이슈가 생겼어. 어? 뭔가 해소를 시켰으면 좋겠어. 근데 사실 고객도 알아요. 백 퍼센트 어, 해소를 할 수는 없다는 걸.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해줄 수 있는가, 얼마나 제시를 해줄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또 중요하거든요. 어, 근데 영업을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어, 그 부분을 좀 되게 중재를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어, 만약에 고객이 화가 났어요. 막 소리를 쳤어요. 소리를 지르고 좀 과격해졌어요. 그러면 그때 이제 같이 화를 내게 되면 고객은 이제 미안함이 없는 거거든요. 같이 싸웠으니까. 근데, 어, 화를 내지 않고 그 끝까지 들어주고 중간에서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 때 고객이 이제 화를 냈다. 그럼 이제 또 화가 진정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어, 화난 상대방한테 괜히 미안해져. 그리고, 어, 사과도 안 하고 싶지만 하게 돼. 왜냐면 <laughs> 그 고객도 자신의 체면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사과를 안 했더라도 마음속에 괜히 뭔가 찝찝함이 생겨요. 왜? 상대방에게 화를 냈으니까. 그래서, 어, 결국에는 그 사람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거 참 신기한 심리죠. 그래서 사실은 화내면 진다는 게 그 말인 것 같아요. 어, 화를 먼저 낸 사람이 결국에는 미안한 마음이 생기고 사과를 할 가능성이 높고, 동시에 좋은 사람이 또 되고 싶거든요. 화낸 사람도. 그렇게 됐을 때, 어, 결국에는 그 영업을 하는 사람을 도와주기 위한 활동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래서, 어, 고객, 고객한테, 어, 화내는 거는 그렇게 결코 좋지 않아요. 하지만 물론 그것도 경우에 따라서는 내야 됩니다. 뭐 상대방이 욕을 막 쌍욕을 퍼붓는다든지 인격 모독을 한다든지 그럴 때는 맞서야죠. 그거는 고객이 아니니까. 하지만 이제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는 그런 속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은 굉장히 중요하고 고, 어, 말 한마디로 인해서 내가 진짜 천금을 얻을 수도 있고 정말 완전히 일을, 직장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신중해야 돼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아까 첫 번째로 이야기했던 건데 결국에는 고객을 나의 팬으로 만들어 버리더라. 예를 들면 고객을 팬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이 방법이 정말 간단한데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있더라고요. 고객을 팬으로 만들기 위해선 가장 첫 번째는 이름을 기억하고 그 상대방의 특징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신경을 써줘야 돼요. 어떤 면에서 신경을 써줘야 되느냐? 어, 고객이 연락하기 전에 먼저 연락을 해서 안부를 묻고 더 필요한 건 없는지 물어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고객이 필요한 것을 고객이 먼저 이야기하기 전에 내가 먼저 이야기를 해줘. 그러면 고객은 미칩니다. 왜? 아, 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 신경 쓰고 있구나. 이 사람, 이런 사람이 없는데, 이런 대접을 못 받았는데 라는 생각이 번뜩 들면서 한 번 이제 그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으면 그 고객은 평생 단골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저도 어, 사 년 전에 인연이 되신 분이 저한테 네 번 집을 구하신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또 꽤 있습니다. 한 진짜 한 다섯 명 이상 되는 것 같은데 너무 고맙죠. 저는 솔직히 영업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어, 되게 부족한데 그래도 저를 이용해 주시고 찾아주시니까 제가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 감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도 감동하고 나도 감동하고 더 서로 신경을 쓰고, 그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고객을 팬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별, 별거 없다. 이름을 기억해주고 번호를 저장하고 특징을 기억하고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기억해주고 어, 내가 연락하기 전에 먼저 연락을 해서 고객이 필요한 게 없는지 얘기해주고 고객이 필요한 거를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고객이 필요한 거를 <laughs> 해결해준다, 제시해준다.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할게요. 영업 고수들의 특징은 결국 고객의 호감을 산다. 눈인사를 하고 미소를 짓고 친절을 베풀고 어, 셀링, 파는 것에 집중해야 하는 것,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필요한 니즈에 집중을 한다. 그리고 고객이 요청했을 때 웬만하면 오케이, 안 되더라도 일단 해보겠다, 한번 노력해 보겠다 하고 안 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 그리고 고객이 화냈을 때는 같이 화내지 말고 어, 경청하고 공감하고 전달하다. 그래서 어, 화낸 사람이 오히려 미안함을 가질 수 있도록, 가질 수밖에 없도록, 그리고 결국에는 그, 어, 영업을 하는, 셀링을 하는 사람을 도와줄 수밖에 없도록 만들더라. 그리고 세 번째는 고객을 자신의 팬으로 잘 만들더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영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공감을 할 만한 스토리라 어, 보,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지금 양재 강남 길 한복판에서 저 어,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데 얼마나 좋습니까? 제가 뭐 이건 뭐 한다고 돈이 뭐 나옵니까? 아니면은 어떡합니까? 지금 발도 아프고 손도 아프고 어? 마음도 아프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기분을 좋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또 더 좋은 영업 방법이 있다, 더 좋은 프로들을 봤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다들 좋은 저녁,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